사랑과 평화가 함께하는 가톨릭 한마당.
복음과 묵상 말씀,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났고 그분의 옷은 비처럼 하얘졌다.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을 끝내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명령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의 말씀, 성정하상 바오로 성당 이경환 신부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제자 3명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셔서 그 모습이 변하셨다는 타볼산의 변모 사건을 전해줍니다. 특별히 높은 산과 구름 속에서 나는 소리, 모습이 변하고 옷은 빛이 났다는 등의 구약 성서의 표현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바로 하느님을 체험했다는 사실을 전해주려고, 하느님을 뵀다는 사실을 전해주려고 하는 것이죠. 그 와중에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함께 만나서 이야기를 나누었다고 또 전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어떤 사람인가요? 모세는 이집트 땅에서 쫓겨나와 미디안 장인 집에 얹혀 사는 신세로 살다가 하느님을 뵙고 하느님의 부르심을 듣습니다.
그때 모세는 이렇게 하느님의 부르심에 답을 합니다. 주님, 죄송합니다. 저는 말솜씨가 없는 사람입니다. 저는 입도 무디고 혀도 무딥니다. 얼마나 말솜씨가 없고 말재간이 없으면 입도 혀도 무디다고 할까요? 그 정도로 나약하고 별 볼 일 없던 사람이 모세였었습니다. 하지만 모세는 카리스마나 말재주도 없었지만 앞으로 펼쳐질 험난한 삶을 주님과의 약속을 굳게 믿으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로 이끌어내고 그래서 이스라엘 신앙의 시조가 되는 사람입니다. 그는 하느님이 사람들과 함께 계시다는 사실을 깨달은 사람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더러 너희들과 그 안에 하느님이 함께 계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고 그들을 이집트에서 탈출시켰습니다. 모세가 깨닫고 체험한 하느님은 사람들을 돌보아 주시고 자비를 베푸시는 분이었죠. 예언자 엘리야도 모세와 마찬가지로 하느님을 체험한 그 당시에 굉장히 썩 좋지 못한 상황이었어요. 자신의 목숨을 구하려고 도망을 치다가 광야에서 허기지고 두려운 나머지 하느님께 간청을 합니다. 주님, 이것으로 충분하니 저의 목숨을 거두어 주십시오. 저는 제 조상들보다 나을 것이 없는 사람입니다. 자기 목숨 하나 연명 못할 것 같다고 생각했던 나약한 엘리야도 조용하고 부드러운 소리 안에서 하느님을 체험하고 다시 일어나서 이스라엘의 예언자들의 시조가 됩니다. 예언자들은 사람들의 신앙이 왜곡되었을 때 그것을 쇄신시키고자 노력했던 사람들이죠. 또 왕을 비롯한 소위 그 사회 기득권층들의 횡포를 비판하면서 모든 이를 돌보아 주고 가엾이 여기시는 하느님께로 돌아가서 하느님의 뜻을 실천하면서 살아야 한다고 가르치셨던 분들이 예언자들입니다. 그 예언자들의 원조가 바로 엘리야 예언자입니다. 그 모세와 그 엘리야를 예수님이 만났다는 것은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부활하신 뒤에 제자들이 예수님의 삶을 회상했을 때 그분 안에 모세와 엘리야의 모습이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을 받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고난을 겪었지만 그것을 이겨내신 분들의 모습이 바로 예수님 안에서 투영되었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엘리야와 모세를 만나서 이야기 나누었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받으신 40일 광야의 유혹의 체험은 실제 예수님 공생활의 축소판이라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예수님은 세례받은 이후부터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까지 공생활 내내 우리와 똑같은 처지로서, 인간적인 처지로서 끊임없이 유혹을 받으셨다는 이야기이죠. 타볼산에 오르기 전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처음으로 당신께서 수난을 받고 죽음을 당하실 것이라고 예고를 하셨습니다. 그러자마자 바로 베드로를 통한 사탄의 유혹이 던져지죠. 맙소사, 주님 절대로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런 외적인 유혹뿐만이 아니고 아마도 사람의 아들인 예수님 스스로도 내적으로도 누차 과연 내가 앞으로 하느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그 험난한 여정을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라는 유혹들을 받으셨을 것입니다. 그런 인간적인 고뇌와 갈등으로 늘 유혹을 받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 유혹을 하나님의 만남을 통해서 한 번에 떨쳐버리신 사건이 바로 오늘 복음에 나온 타볼산의 변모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자신 또는 주위 분들의 얼굴빛이 환하게 변하는 일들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근심과 걱정 속에 쌓여있던 사람의 얼굴이 그 근심과 걱정이 사라지거나 대처할 마음이 생기고 방법을 터득했을 때 환하게 빛나는 얼굴로 변했던 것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아직 자신의 근심과 걱정이 해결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이겨낼 수 있다는 자신의 의지와 이겨낼 것이라는 희망으로 인해서 환하게 빛나는 것이죠. 예수님 또한 모든 고뇌와 갈등의 유혹을 물리치고 확신에 찬 결심을 하셨기 때문에 빛나는 얼굴로 변하신 것입니다. 이 희망과 확신은 하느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신다는, 자신을 마음에 들어 하신다는 그러한 자의식에서부터 생겨나는 것임을 오늘 복음이 이야기해 줍니다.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야 한다. 즉 그러한 희망과 확신은 우리가 나약하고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을 때 비로소 가능한 것이죠. 반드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할 것이라는 어려움을 예고하는 삶이었지만 하느님께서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굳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오늘 복음처럼 희망찬 얼굴로 변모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매년 예수님의 삶을 더 잘 따르기 위해서 이렇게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사순 때마다 기도와 단식과 자선의 삶으로 주님을 더 잘 따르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매년 해봤는데 작심삼일로 별로 이루지도 못하고 해봤자 소용없다는 마음이 많아서 노력도 못하고 다짐조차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 안에 절망으로 인한 패배주의가 자리 잡고 있어서 그럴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에 대한 실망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또한 그럴 것입니다. 실망은 하느님께 믿음과 희망을 두지 않은 표시이고, 특히 하느님 사랑에 믿음과 희망을 두지 않은 결과입니다. 주님께 대한 굳은 믿음이 없이는 자신 있게 희망에 찬 얼굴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지금 내가 힘들고 어렵고 고난 중에 있다고 해도 분명 주님께서는 당신께서 사랑하시고 마음에 들어하시는 나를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해주실 것이라는 굳은 확신이 있을 때 우리의 얼굴은 늘 희망찬 얼굴로 환하게 빛날 수 있는 것이죠. 사실 얼굴은 얼골이라는 말에서 나왔다고 하죠. 여기서 얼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 늘 외우고 다녔던 국민교육 헌장에 나왔던 조상의 빛난 얼을 되살려 했을 때 그 얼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얼골은 그 얼을 깊게 품은 골짜기라는 이야기입니다. 이 얼굴의 뜻을 알게 되면 나이 40에는 제 얼굴에 책임을 져야 된다라는 말의 뜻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 말은 불혹의 나이 40에 이젠 삶의 흔들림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말이겠고, 줏대 있는 삶이 터를 잡고 무르익어서 얼굴에 드러나야 한다는 뜻이겠죠. 이목구비가 잘났든 그렇지 않든 간에 얼굴에는 그 사람의 얼, 곧 육체와 마음이 만나서 만들어내는 분위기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분위기는 어떤 삶을 살려고 하느냐 하는 삶의 지향에서 묻어나고 굳어지게 됩니다. 그게 바로 사람의 얼굴이죠. 바로 얼굴은 자신의 삶의 지향과 또 자기 몸에 맞는 실천과 수련 속에서 가꾸어지는 것입니다. 나이 40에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라는 말보다 사실 우리에게는 이 말을 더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신자라면 자기 얼굴에 책임을 지라는 말, 이 말이 우리들에게 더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과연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얼마나 내 얼굴에 책임을 지면서 살아가고 있는지, 이번 사순 시기에는 굳은 신뢰를 통한 십자가 고난의 길에 대한 결심과 자신을 철저히 비우는 기도를 통해서 자신을 온전히 하느님께 내맡긴 예수님의 환한 모습을, 환한 얼굴을 우리 자신이 거울이라도 들여다보면서 어떻게 하면 닮을 수 있을까 생각하는, 노력하는 시기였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환한 얼굴로 변화되기 위해서 노력한 사순 시기, 나의 실천들을 통해서 앞으로의 우리 삶은 좀 더 희망찬 모습으로 또 환하게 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멘.
지혜를 찾는 이에게. 건너편에 있는 풀밭이 더 푸르러 보이지만 베려면 힘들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잔잔한 바다에서는 능란한 선원이 태어나지 않습니다. 기억력이 뛰어나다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망각의 능력은 위대함의 참된 표시입니다.
시카고 지역 카톨릭 한인 공동체 소식과 공지사항을 전해드리는 카톨릭 한마당 게시판 시간입니다. 시카고 지역 부활 판공성사 안내입니다. 시카고에 위치한 한국순교자 성당은 4월 8일 화요일 오후 7시부터, 아이타스카에 위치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성당은 4월 9일 수요일 오후 7시부터 실시합니다. 네이퍼빌에 위치한 한국순교자의 모성당은 4월 13일까지 주일미사와 평일미사 전후로 성사를 보실 수 있습니다. Des Plaines에 위치한 성정하상 바오로 성당은 4월 10일 목요일 오후 7시 30분부터 실시합니다. 성령 기도회 모임 안내입니다. 사랑과 용서의 샘물을 당신 백성에게 주시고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사순절의 의미를 되새기며 주님께 감사드리고 찬양하는 성령 기도회가 있습니다. 성령 기도회는 매주 금요일 오후 8시 성정하상 소성당에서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문의는 847-975-9669 김율리안나입니다. 영세를 희망하거나 카톨릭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한 예비 신자 준비반 안내입니다. 6개월간의 교리 교육이 새로 시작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바로 기초 교리를 배울 수 있도록 준비하는 반으로 매 주일 오전 9시 45분에 수업을 시작하며 정규 교리 과정 중에도 항상 신청이 가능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선교분과 773-255-1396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시카고 지역 성당 안내입니다. 시카고에 위치한 한국순교자 성당 연락처는 773-205-5685, 아이타스카에 위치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성당 연락처는 630-250-0576, 네이퍼빌에 위치한 한국순교자의 모후 성당 연락처는 630-794-0203, Des Plaines에 위치한 성정하상 바오로 성당 연락처는 847-699-6334입니다. 바티칸 소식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 23일 사순 세 번째 주일 정오 3종 기도 시간에 편견에 휩싸이지 말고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주님과 만나라고 간곡히 요청했습니다. 교황은 이날 성 베드로 광장에 모인 4만여 명의 신자들에게 사마리아 여인과 이야기하신 예수님을 예로 들면서 주님의 자비는 세상의 어떤 편견보다도 훨씬 더 위대하다고 강조하고 예수님께서 당시 유다인과 사마리아인 사이에 존재하던 적대감의 장벽을 걷어내고 편견을 부수었듯이 그 어떤 도덕적 판단이나 선입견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교황은 이어 예수님의 단순한 부탁은 열린 대화의 시작이었다면서 예수님께서는 사랑에 가득 차 있었기에 미리 예단하거나 판단하지 않고 사람들에게 다가가 사람들의 내면 속으로 들어갔고 사람들로 하여금 숙고하게 하고 삶을 고무시켰다고 말했습니다. 교황은 또 예수님의 갈증은 단순한 목마름만이 아니라 사람들의 메마른 영혼의 갈증을 가시게 하려는 데 있었다면서 사순 시기는 우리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 있는 가장 알맞은 시간인 만큼 기도 속에서 주님께 도움을 청하라고 권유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카톨릭 게시판 시간이었습니다.
가톨릭 합창단이 부릅니다. 십자가 바라보며.
자비하신 우리 주여 간절한 마음으로 이 은총의 사순절에 십자가 바라보며 참사랑 보여주신 새 삶을 살아가리.
Tantum ergo sacramentum veneremur cernui et antiquum documentum novo cedat ritui. Praestet fides supplementum sensum defectui.
가톨릭 교리. 사순 시기의 성주간과 주의 수난 성지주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성주간은 주의 수난 성지주일부터 예수 부활 대축일까지의 일주일간을 말하며 전례력 중 가장 거룩한 주간입니다. 성주간에 속해 있는 주의 수난 성지주일의 최초의 증언은 에티리아 여행기인데, 이 보고서에 의하면 이날의 행사는 아침 기도와 미사, 오후 1시쯤 올리브산에서의 말씀의 전례, 저녁 5시쯤에 입성 독서와 행렬 등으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현재 교회 전례에서도 이날 성지가지 축성과 성지 행렬의 전례를 거행하는데, 이는 예수님의 예루살렘 입성 때 백성들이 승리의 상징으로 종려나무 가지 또는 올리브 가지를 예수님께서 가시는 길바닥에 깔았던 일에서 연유한다고 합니다. 성지주일의 사제는 홍색 제의를 입고 성지가지를 축성하여 분배하는데, 원칙적으로 성지가지 축성과 분배는 성당 밖에서 행해지며 성지 행렬의 복음 낭독 후 향을 피우고 십자가를 앞세우고 성지가지를 손에 든 사제와 신자들이 행렬을 이루어 성당에 들어가 예수수난 미사 전례에 임하게 됩니다. 성지주일의 주제와 상징은 주님의 승리와 비참한 죽음에 이르는 수난을 말합니다. 성지 축성 기도문은 종려나무 가지가 승리의 상징으로서 죽음과 지옥에 대한 그리스도의 승리를 의미합니다. 또한 올리브 가지는 평화의 상징으로서 그리스도께서 하느님과 사람 사이의 화해를 이룩하신 것을 상기하게 하고 그분의 승리에 참여하도록 우리를 초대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 수난 미사는 행렬이 끝나면 사순절의 슬픈 분위기로 돌아와 수난 미사가 시작되게 되는데, 이때 수난복음을 읽으며 촛대와 향인사와 책의 십자표도 생략되고 봉독 후 책의 입맞춤도 없으며 그리스도께 찬미, 응답도 없게 됩니다.
성인들의 생애. 성 이시도로 주교학자. 성 이시도로는 에스파냐계 로마인 귀족 가문에서 560년경에 네 남매 중 막내로 태어났습니다. 20년 정도 나이차가 나는 큰형 성 레안데로와 누나 성녀 플로렌티아나는 카르타고에서 태어났고 작은 형 성 풀켄티우스와 그는 세비야에서 태어났습니다. 이들 남매들은 후에 모두 성인 성녀로 시성되었습니다.
부모가 일찍 세상을 떠나 큰형 성 레안데르에게 양육과 교육을 받은 성 이시도로는 어린 시절과 청소년 시절을 주로 수도원과 세비야 주교좌 학교에서 보냈습니다. 그는 다양한 분야의 학문적 소양을 쌓으며 성숙한 영성 생활을 하였을 뿐만 아니라 라틴어, 문학 등에도 탁월한 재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성 레안데르가 600년경 사망하자 그 뒤를 이어 세비야의 대주교가 된 성 이시도로는 형의 과업을 이어받아 서고트족을 아리우스주로부터 개종시키고 에스파냐의 카톨릭 교회를 재건하는 데 전력하였습니다. 이를 위하여 그는 여러 차례 교회 회의를 개최하였는데 그중 619년의 세비야 교회 회의와 633년의 제4차 톨레도 교회 회의가 대표적입니다. 또한 그는 히브리어와 그리스어를 비롯하여 의학, 법률 등을 제자들에게 가르쳤고 아리스토텔레스를 연구하였습니다. 그의 위대한 학문적 업적은 시세부토 왕의 요청으로 전 20권으로 구성된 백과사전 어원학을 저술한 것입니다. 이는 그 이후 여러 세기 동안 교과서 및 중요한 자료로 사용되었습니다. 또 역사서로 고트족, 반달족, 스페니아족의 통치사로도 유명합니다. 이런 생활 중에서도 그는 가난하고 병든 이들을 꼭 찾아보았고 사랑을 실천하였습니다. 보편교회와 일치하는 에스파냐 교회를 재건한 성 이시도로는 서방교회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을 뿐 아니라 마지막 교부로 평가되기도 합니다. 그는 1598년 교황 클레멘스 8세에 의해 시성되었고 1722년 교황 인노켄티우스 13세에 의해 교회학자로 선포되었습니다. 오늘날 에스파냐의 인문대학부와 마드리드 지방의 수호성인으로 공경을 받고 있는 성 이시도로는 2000년대 중반 교황청에 의해 인터넷의 수호성인으로 선포되었습니다. 그는 또한 컴퓨터 사용자와 컴퓨터 기술자들의 수호성인입니다.
365일 당신을 축복합니다.
너그러운 사랑. 사랑이 있다면 개인의 생각을 억지하거나 무시하는 일도 없고 다른 사람들의 생각을 받아들이도록 강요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들이 하는 일을 생각하여 사랑으로 극진히 존경하십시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3절.
지금까지 시카고 성정하상 바오로 성당 제공 가톨릭 한마당이었습니다.